안녕하세요. 꽃들의 다육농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농장에서 가져온 이렇게 이쁜 아이를 같이 심어볼까 합니다.
느낌이면
우선 레드몽을 같이 심어볼게요.
그 땅이 다 사가지고
엄마 해주세요.
네.
이 대표 상황에 초록이
굵은 마사를 깔고요.
주택집이 하마가 땅이 들어왔어. 근데 그 거기에 땅이
뿌리가 이렇게 좋아요. 수럽, 수, 수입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아이인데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.
그 이자까지 많이
헉, 실뿌리 잘 나와 있죠?
근데 그거를 그거 그대로
음.
응.
뭘 짓대 거다 그러면 그때 하는 거래.
이렇게.
측량을.
네, 좋아요.
왜냐면 신고만 허가가 안 나니까. 그래서 그거 괜찮다는 거 사유서 음, 써야 되고.
배양토는 꽃두레표 베란다 전용 배양토를 쓰는 거예요, 저는. 꾹꾹 눌러주시고 이제 화장토 잔마사를 깔게요. 엄마가 손이 엄청 빠르세요. 엄마 들어주세요.
그리고 삼, 사 일 뒤 저명간사라.
완성했습니다. 그리고 삼, 사 일 뒤에 저면관수할 계획이에요. 두 번째 아이 주피터를 심어보겠습니다. 뿌리를 우선 털고요. 상토를 털어주셔야 돼요, 꼭.
이거를 채야 되는데 뿌리가 깨끗해서 안 칠려.
저희가 보통 분갈이 할 때 천연 한방 활력제 뿌리고 하거든요. 근데 뿌리가 좋아서 이번은 패스할게요.
이번에 탓하세요.
괜찮아요.
엄마 괜찮아요.
톡톡 털어주시고 완성입니다.
그거에 대해서는 따지지 않겠다.
세 번째 아이 피씨 포리미를 같이 분갈이 해봅시다.
그, 그래갖고 내가 오늘 또 그거 등기로 보냈지. 그거 하면 또 그 농주 엄두가 만들어야 땅을 그거 못 만드는 거야. 그 이장이 올해까지 싣고 내년에 하우스 덜 그리고 농, 농업 경영계획을 가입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다 옮기는
활력제를 뿌리고요. 코노는 이런 사각분에 심으면 더 이쁘더라고요.
농장이 농업 경영계획 백이십 평 안에 바닥 다 있잖아.
이제 마무리 잔마사를 깔겠습니다.
바닥에 전부 딱 백오십, 백이십 평 하나 또 농주 감자, 깨, 뭐 딴 거 오래 잡힌 작물을 농사를 지러 온 사람보다 농사, 농사를 지어서 못 사는 못, 못 사니까 나 같은 사람들이 와야 자기는 자기는 마음대로 좋다
이렇게 세 아이를 심어보았어요. 너무 이쁘죠?
이뻐요.
이거죠. 시골도 이렇게 나 같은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은 필수.